근래에는 최대한 그 일로부터 멀어지려 하고 있습니다. 운동을 하던 친구들을 만나던 컨텐츠에 집중을 하던 다른 일을 함으로써 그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말이죠. 이것 이상으로 범죄자들 때문에 안 좋아지는 건 안 되니까요. 다행히도 일이 일어난 직후에 어쩔 수 없이 해야 할 일들이 많았습니다. 계좌 정리 및 피해자 구제 신청, 주민번호 변경 신청, 또 2차, 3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몇 가지 조치들을 해야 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이 사실을 주변에 알리게 되었는데요. 고맙게도 몇몇 친구들의 안부 연락이 왔습니다. 헌데 제가 느낀 건요, 슬픔을 나누는 행위가 저에겐 그리 좋지 못하다는 겁니다. 이걸 다시 말하는 것 자체에서 에너지 소모가 크더라고요. 듣는 사람도 당황스럽고 더 슬퍼지죠. 아, 슬픔은 말함으로써 나눠지거나 빼지는 건 아니구나 싶더라고요. 적어도 저에겐 말이죠. 그럼에도 저는 이 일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 잊는다면 또 다시 당할 테니까요. 앞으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비는 하되 이 일로부터 일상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게 하는 것. 쉽지는 않겠지만 이런 건 시간이 필요한 거겠죠. 최근에 피해자 구제 신청을 하면서 제가 송금한 계좌에 돈이 아직 묶여 있다는 걸 확인했어요. 시간이 좀 더 지나 봐야 알 수 있다지만 어찌됐든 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생겼죠. 사실 그것 덕분일 겁니다. 제가 그나마 괜찮은 이유 말이죠. 그런 생각 안 해야 하는데 이미 내 행동과 태도는 돈을 돌려받은 것만 같단 말이죠.
덕분에 저는 당장 돈을 벌기보단 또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일을 당하기 전과 똑같아요. 매일 맛있는 밥을 먹고요. 침대에서 편히 잘 수도 있어요. 이게 당연한 걸까? 정말 돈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안 돌아올 수도 있는 건데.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일에 대해 책임져야 하지 않나. 제가 배부르고 등 따실 수 있는 건 가족 덕분입니다. 그 당연한 게 더 와닿는 요즘입니다. 지금은 제 몸 하나 건사하지 못하지만 언젠가는 제 가족까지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져야 할 텐데요. 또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더라고요. 지금처럼 제가 좋지 않은 상황일 때 힘과 도움을 받은 것처럼 저도 그들에게 그럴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겠다는 것. 그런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. 나는 그럴 수 있을까요? 또 새 가정을 꾸리고 책임지며 가치를 줄 수 있을까요? 아무것도 알 수 없지만 가까운 것부터 해봐야죠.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